사사기 2장 1절, 2절 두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제 주보에 다 있으니까 주보의 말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아멘. 자, 이제 앞을 보시고 얘들아 우리 10분만 조용, 10분만 하면 끝나니까 알겠지? 앞에 예. 같이 앉지 말고 오케이. 자, 오늘 설교 짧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집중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4주년인데 이 자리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 여러분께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마다 사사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오늘 본문을 묵상했습니다. 이번 주에 설교할 본문을 묵상을 하는데 저희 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 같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에 여러분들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지난 두 주간 우리 가나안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12지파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왜 불순종했죠? 어떻게 불순종했죠? 가나안 사람들을 다 쫓아내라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쫓아내지 않았죠. 왜요? 믿음이 없어서, 두려워서 쉽게 그 땅을 차지하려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했죠. 그리고 돈 때문에 노예로 부리면 될 텐데 굳이 쫓아낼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쉽게 살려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거죠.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책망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 1절, 2절 말씀인데 1절, 2절 말씀 묵상하는데 유난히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입니다. 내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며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자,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 그 백성들을 인도해 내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죠. 그 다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 너희들이 순종하면 잘 되게 하겠다라는 영원한 언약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 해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힘으로 살려고 했다라는 거죠. 자, 오늘 4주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다는 거죠. 내가 했다라는 거죠. 이 내가는 하나님입니다.
목사가 잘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잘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저는 개척하기를 원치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개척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가셨습니다. 개척할 자리로는 이곳이 좋은 장소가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곳에 교회를 세워주셨고, 여러분 전부는 하나님께서 이곳으로 불러주신 분들입니다. 재정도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채워주셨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성경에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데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4주년을 맞아서 이걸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책망 듣는 이유가 뭐죠? 하나님께서 다 하셨는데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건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자기들의 방법을 동원해서 자기 힘으로 살려고 이스라엘 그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도 아니하고 가나안의 우상들을 여전히 숭배했다라는 거죠. 타협했죠. 우리 교회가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책망을 듣지 않으려면 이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라는 것을. 그리고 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하실 거라는 것. 지난주에 목회협력위원회에서 이제 이곳을, 우리가 지금 이곳을 임대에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곳을 구입할 것인가 아니면 이제 임대 기간이 끝나서 다른 곳으로 이동할 것인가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아직 결정하지는 못했지만 여러분 걱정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시도록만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해오셨듯이 앞으로도 해 가실 것이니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된다라는 거죠. 지난 주간에 연차를 내서 이제 지구촌 교회에서 운영하는 수양관, 우리 필그림 하우스에 제 아내랑 며칠 갔다 왔습니다. 가서 기도도 많이 했고 또 말씀도 많이 읽으면서 하나님께 물었죠. 교회 문제를 내놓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이 바로 이 마음입니다. 네 교회가 아니다. 내 교회다. 맞죠? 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죠. 저도 아니고 여러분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거죠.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하셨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것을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하나님이 다 해오셨고 앞으로도 내가 해줄 거라고 말씀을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타협하기 시작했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기 시작했는데 그로 인해 이제 여호와의 사자의 책망을 듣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맡기고 기도하면 되죠. 하나님의 이 교회의 주인이시라면 누가 더 답답할까요? 주인이 더 답답하죠. 우리보다 하나님이 더 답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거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도록 맡기고 내어드리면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려고 더 애를 쓰면 됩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만 있으면 여기에 머물러도 잘 될 것이요, 다른 곳으로 가도 잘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으면 우리가 가는 길이 길이 되게 하십니다. 길이 아닌 곳이지만 우리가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곳을 길로 축복해 주십니다. 살만한 땅은 아닌데 우리가 그곳에 가서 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그 땅을 살기 좋은 땅으로 바꾸어 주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 안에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복을 쫓아가지 마십시오. 우리는 복을 쫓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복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말했죠. 네가 복의 근원이라고. 너는 어디를 가든지 상관할 필요 없다라는 거죠. 왜? 네가 내 뜻 안에 있으면 네가 가는 곳이 복의 근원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 어디로 가야 복 받을까요? 어디가 좋은 땅일까요? 그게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만 있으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우리 때문에 주변이 복받게 하는 것이 우리가 복받는 곳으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는 그 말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 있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 있지 않으면 여기 있어도 안 되고 다른 곳에 가도 안 됩니다. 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다 은혜를 주셨죠. 노예에 있던 그들을 이끌어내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해주실 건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자기들의 힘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면서 타협하고 세상적인 방법 동원하고 이방의 우상을 섬기니 하나님 기가 막히죠. 나만 바라보면 해줄 텐데 왜 네가 나를 바라보지 않느냐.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책망하고 있다라는 그 말씀이죠.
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자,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우리는 겸손히 따라가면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기만 하면 되죠. 우리 교회 첫 번째 비전이 뭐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다스리게만 하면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다스리는 게 아니라, 우리 힘으로 어떤 수단과 방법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뜻 안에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살면서 믿음을 가지고 타협하지 않고 순종하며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자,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죠. 믿으세요? 네. 여러분이 보기에, 저희들이 보기에 아무리 좋아 보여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것 같으면 우리는 물러서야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안 좋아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것 같으면 우리는 가야 합니다. 왜? 그게 바로 순종하는 자의 자세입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면 됩니다. 늘 이렇게 물어야 돼요. 내가 지금 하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일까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인 것 같고 하나님의 기뻐하실 것 같으면 손해를 봐도 힘들어도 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으면 큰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물러서야 합니다. 당장은 어렵게 보일지 모르지만 나중 가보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저희 교회 4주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 교회의 주인은 내다, 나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 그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그리고 우리 교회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복의 자리를 찾아갈 필요 없습니다. 왜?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 안에 말씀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여러분이 지금 있는 자리가 복의 자리가 될 겁니다. 그 자리로부터 복이 흘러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우리 오랜만에 내가 주 안에 우리